낡은 모기장 가보. 일본의 이와사키 남작은 미쯔비시 회사를 세운 큰 사업가다. 그는 선박 수송업을 중심으로 큰 기업을 일으켜 많은 돈을 모았고 실업계에 끼친 공이 커서 정부에서는 그에게 남작이라는 작위까지 수여했기 때문에 그의 이름은 더욱 세상에 널리 알려졌다. 몹시 무더운 여름날 80세가 넘으신 그의 어머니는 큰 보따리 하나를 아들 앞에 풀어놓았다.
어머니, 이 낡은 모기장을 왜 아직까지 보관하셨습니까? 진작 버리시지 않고요.
바로 오늘같이 무더운 여름날 밤, 고향에 다 쓰러져가는 오두막집에서 너와 내가 이 모기장을 치고 달빛을 쳐다보면서 벌레 소리를 자장가 삼아 편안히 잠을 자지 않았더냐.
어머니는 20세 초반에 남편과 사별하고 아들과 단둘이서 온갖 고생을 다하며 살던 옛날을 회상하시는 듯 눈물을 글썽거리면서 말을 이으셨다.
이제는 내가 이 세상을 떠나야 할 날이 가까워진 것 같아서 죽기 전에 너에게 이것을 주는 것이니 우리 집의 가보로 영원히 전해가거라.
이와사키는 어머니 말씀에 또 한 번 놀래어 눈을 크게 떴다.
예. 어머니, 이 낡은 모기장을 가보로 전해가라고요?
너는 아직 내 뜻을 깨닫지 못하는구나. 내가 지금 부자가 되었다고 해서 집을 화려하게 꾸미고 사치하는 것을 탓하는 이 어미의 충고란다. 속담에 개구리도 올챙이적 생각을 하라고 했다. 내가 아무리 크게 성공을 했더라도 옛날 이 낡은 모기장 속에서 잠자던 기억을 잊어서는 안 된다. 그러니까 너의 아들 손자들에게도 영원히 이 모기장의 교훈을 전해주기 바란다.
그제서야 이와사키는 비로소 어머니의 간곡하신 뜻을 깨달았다.
어머니, 이 못난 아들을 용서해 주십시오. 어머니의 교훈을 영원히 잊지 않고 이 모기장을 우리 집의 가보로 전해 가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, 어머니.
하며 그 낡아빠진 모기장을 가슴에 품고 눈물을 흘렸다. 남편도 없이 자식 하나에 희망을 걸고 살아오신 어머니의 고마움을 새삼 뼈에 사무치도록 느꼈던 것이다. 이와사키 남작의 집에는 지금도 근검절약의 정신이 담긴 그 낡은 모기장을 오직 하나뿐인 가보로 소중히 보관해 가고 있다.
오늘은 낡은 모기장 가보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큰 선생은 부모님이라는 생각이 드는 시간이네요. 감동이 묻어나는 짧은 이야기. 다음 시간에도 함께 해주세요.